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매리언 존스는 역사를 썼다. 한 여성이 한 올림픽에서 다섯 개의 메달을 딴 최초의 순간이었다. 백 미터, 이백 미터, 천육백 미터 계주에서 금메달, 멀리뛰기와 사백 미터 계주에서 동메달까지 완벽한 성과였다. 미국 전체가 그녀를 사랑했다. 하지만 이천삼 년부터 의혹이 제기되기 시작했다. 매리언 존스에게 네 가지 금지 약물을 제공했다. 존스는 단호하게 부인했다. 절대 약물을 사용한 적 없다. 법정에서도 같은 말을 반복했다. 연방 수사관들 앞에서도 거짓말을 이어갔다. 칠 년간 그녀는 철면피로 버텼다. 이천칠 년 시월 오일 마침내 진실이 드러났다. 존스는 가족에게 보낸 편지에서 자백했다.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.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 년간 스테로이드를 사용했다. 더 클리어라는 약물이었다. 코치 트레버 그레이엄이 제공했다고 했다. 아마씨 오일이라고 속였다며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했다. 다섯 개의 메달이 모두 박탈되었다. 존스는 법정에서 말했다. 여러분을 배신한 것에 대해 깊이 사과한다. 감옥에 육 개월간 수감되었다. 과연 진심 어린 사과였을까? 아니면 또 다른 연기였을까?